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서 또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작은 아이들, 조금 큰 아이들 가격은 엄청 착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오, 버클리 금이 이렇게 8,000원까지 <laughs> 내려와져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여기 사이닝 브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오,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정말 고급스러워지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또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쿠아리스 같은 경우에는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 오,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가격도 착하고 요 아이들이 한 번씩 들으면은 오, 인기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오, 이렇게 예쁜 아이 들어와져 있고요. 파라다이스도 들어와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 리얼 레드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리얼 레드 같은 경우에는 엄청 빨갛게 예쁘게 물들고 가격도 착해져서 많이들 요즘은 또 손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리얼 레드가 가격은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가격이 8,000원. 가격이 이렇게 착한 이유는 지금 요 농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기본 풀분에 이렇게 키우시잖아요. 요거를 이제 한 단계 큰 화분에 옮기십니다. 그 단계에서 옮기시려고 했는데 그냥 착하게 달라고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을 가격 착하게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얼굴은 이렇게 큽니다. 3두. 오, 리얼 레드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잖아요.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다 굳혀집니다. 이렇게 3두로 거의 3두로 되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리얼 레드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달맞이가 가격이 8,000원 합니다. 어머, 이렇게 삼두가 아주 통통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 요렇게 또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요 정도까지도 한참 걸리죠. 어머, 이거 보세요. 통통하게 이렇게 예쁩니다. 외두로 예전에 처음에 소개할 때 외두로 나와져 있었는데 다 이렇게 삼두 군생이 너무 예쁜 삼두 군생이 8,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요. 요렇게 예쁘게 다 삼두로 다 굳혀져서 나와 있어요. 요 아이들도 맑은 톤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묵은둥이 보면은 정말 잘 키우셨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끝 라인 쪽으로 물이 들어서 나왔어요. 다 예뻐요.
다 똑같이 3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다 예쁘게 생겼네요. 아이들 8,000원 합니다. 파라다이스 요거가 가격은 파라다이스가 8,000원 합니다. 파라다이스 지금 보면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 적심군생일 수도 있습니다. 네, 끝라인 쪽으로 이렇게 진한 색감으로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파라다이스가 가격 8,000원 하고요. 적심군생일 수는 있고요. 요렇게 끝라인으로 예쁜 아이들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기본 뿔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이 아이들이 8,000원 하고요. 아쿠아리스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우, 너무 예쁘죠? 색감 좀 보세요. 프릴이 있으면서 굳혀져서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런 아이들이 캉캉이나 요 프릴이 있는 아이들이 속살이 나오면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색감이. 요런 아이들 적심군생으로 되어져 있네요. 요 아이 오래전에 적심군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목대가 목질화가 되어져 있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니까 거의 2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분지를 해서 3두가 되어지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2두로 다 되어져 있는 아이들 너무 예쁘죠? 가격 착합니다. 12,000원에. 오, 이렇게 묵둥이들이 12,000원에 이렇게 착하게 들어와져 있지요. 선세이션 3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7,000원 합니다. 이것도 동글동글하게 다 굳혀져 있죠. 3두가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네요. 가격은 7,000원 합니다. 멜로망스가 가격은 10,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자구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들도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죠. 요 정도 또 노란 색감이 나오면서 잎장도 짧아졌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정말 또 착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구를 많이 품어주고 있기 때문에 군생으로 한번 또 키워보셔요. 가격 10,000원 합니다. 비치 후리대인데요. 철화였던 것 같아요. 철화가 가격은 25,000원에 철화가 있습니다. 비치후리대 철화인데요. 요 아이들 비치후리대 철화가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비치후리대 철화가 몸값이 있게 나왔었죠. 근데 요 아이 보면은 요렇게 조금은 풀리는 것 같아요. 여기는 철화가 있고요. 요렇게 철화가 풀려서 쭈룬이 있고요. 요렇게 쭈룬이 있고 여기가 철화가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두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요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세그리드 피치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두수는 이렇게 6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게 물드니까 이렇게 정말 진한 빨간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이글은 이 아이들 20% 할인을 해서 12,000원에 해주시네요. 15,000원 하거든요. 이 아이들 많이 굳혀져서 잎장은 일단 다 짧아졌고요. 오, 묵둥이에요. 적신군생으로 되어져 있네요. 목질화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딱 아무리고 있죠. 얼굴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3두 4두로 되어져 있으면서 얼굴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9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가격은 오늘 할인을 해서 12,000원에 해주십니다. 아란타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5두로 되어져 있죠. 가격은 12,000원에 나와져 있는데요. 이거는 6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2,000원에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세데베리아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죠. 요보다도 더 물이 완전히 묵둥이 보면은 이보다도 훨씬 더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지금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면서 아주 몽글몽글하게 더 있는 모습이에요. 한 포트 남아져 있거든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두수는 이 정도 12cm 풀분에서 수형이 이렇게 동그랗게 예쁘게 잡혀져 있는 아이입니다. 루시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있습니다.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가 나와져 있는 아이들 루시드, 이 아이들은 24,000원에 할인을 해주셨어요. 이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연지곤지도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연지곤지를 요 아이들 에케 속의 연지곤지죠. 이 아이들이 연지곤지 이름이 따로 또 있죠. 요 아이들 제가 화분에 식재된 아이들 소개를 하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laughs> 물들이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현재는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얼굴 큰 아이들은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얼굴 작으면 3두나 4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모습으로 있어요. 가격은 4,000원에 있습니다. 체리 샤벳이라는 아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가 있고요. 얼굴이 조금 작은 이렇게 군생도 있습니다. 가격은 16,000원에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이것도 살짝 블루베리 이런 아이들 살짝 닮은 듯 그런 느낌도 있고요. 우리 가격은 16,000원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사두로 얼굴 다 굳혀졌죠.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도 자구는 또 품어줄 수도 있어요. 메이플이 보니까 요거는 하나에서 이렇게 똑같이 있어도 다 틀립니다. 요거 하나에서 자구들을 엄청 달아주고 있어요. 이렇게 똑같은 요 화분에서 똑같은 자구가 있는데도 어쩌면 이렇게 하나는 많이 달아주고 두 개는 안 달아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가격은 16,000원에 메이플이 있습니다. 레드탑도 엄청 착한 가격으로 주시는 거죠. 이렇게 2두가 있어요. 무거워진 아이예요.
가운데에서 자구가 5개나 나와주고 있어요. 요 자구가 커지면은 다 괜찮겠죠. 요렇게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빨갛게 물들으면 되는데 아직 빨간 톤은 덜 올라와 있어요. 요 아이들 가격은 12,000원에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버클리 금이 정말 가격 착하게 나왔고, 일단은 버클리 금이 참 예쁘게 생겼네요. 일단 받아보셨을 때 요 색감이 핑크색이랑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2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적심인지 요즘 이렇게 적심 군생으로 해서 군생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 3두가 이렇게 작게 되어져 있어요. 3두도 이렇게 있고요. 2두는 확실히 얼굴이 큽니다. 3두, 3두, 3두 이렇게 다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8,000원 합니다. 버클리 금 같은 경우에는 또 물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여름에도 살짝 물을 주면서 키우시면 된다고 하는데, 주문하시면서 사장님한테 이 아이들 어떻게 키우는 방법, 물 주는 방법 알아보시고 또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샤인 브라이트인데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셔요. 샤인 브라이트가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샤인 브라이트가 이 정도도 굳혀지려면 한참 걸립니다. 그리고 더 묵어지면은 이 아이들이 약간은 노르스름하면서 핑크색이 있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이렇게 잎장에 보조개 라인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빌게이츠하고도 좀 비슷하게 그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근데 요 샤인 브라이트는 오래전에도 다육이기 때문에 요 아이들이 먼저 또 나왔겠죠. 또 요 아이가 다른 요렇게 번식을 할 수는 있는데 요 아이들이 오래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꾸준한 인기를 얻습니다. 요 아이들이 한 번에 후루룩 착 <laughs> 빠지는 것보다는 요 아이들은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있다가 더 굳혀져서 색감이 더 예뻐지고 약간은 노르스름하게 바뀌면서 핑크색이 있고 이렇게 또 예뻐지면은 이 아이들이 또 인기가 올라가고 그렇답니다. 가격 엄청 착해졌어요. 샤인 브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살짝 몸값이 있던 아이거든요. 근데 지금 9cm 풀분에서 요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가격은 10,000원에 나와져 있어요. 가격 착하게 나와져 있고요. 봄파이어가 이렇게 크게 나와져 있잖아요. 9cm 풀분에서 완전히 이렇게 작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었죠. 근데 이렇게 크게 나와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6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많이 굳혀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잎장 수도 많으면서 잎장도 짧아졌어요. 그리고 요 아이들은 이렇게 손톱이 길게 올라와져 있는 게 또 포인트가 되죠.
블랙 아이즈를 오늘 또 할인을 해 주십니다. 요 아이들 가격 18,000원 했어요. 요 아이들이 18,000원 하는 아이들 이렇게 두수가 요거는 5두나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제 더 동글동글하게 더 굳혀지고 진한 색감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다 좋아하시죠. 블랙 아이즈 요 아이들 18,000원에서 오늘 할인을 해서 15,000원에 할인을 해 주십니다. 여기에는 5두로 되어져 있고요. 너무 예쁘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좀 굳혀지면은 동글동글하게 색감도 진하면서 너무 예쁜 까망이 시리즈에 또 들어가지만은 고급스러운 까망이죠. 이렇게 예뻐집니다. 이보다도 더 동그랗게 말리죠. 엄청 예뻐지는 아이들 오늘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네요. 두수는 조금씩은 다릅니다. 5두도 있고 6두도 있고 이렇게 조금씩 달라요. 요 아이들 오늘 할인을 해서 18,000원 하는 아이들 15,000원에 할인을 해주십니다. 입전금인데요. 요 아이가 있습니다. 입전금 목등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입전금 가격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요게 금 표시가 조금은 덜 나죠. 이렇게 초록초록 할 때는 금 표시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금이 다 들어가져 있어 입장에 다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목질화는 목대가 묵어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입전금 두 포트 남아져 있고요. 정야가 가격은 12,000원에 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야는 남아져 있습니다. 아유, 얼굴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쁘죠. 정야가 외두로 있을 때는 이보다 얼굴은 큰데 이렇게 군생으로 있으니까 얼굴은 서로서로 작게 너무 귀엽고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이예요. 연지 바이올렛, 바이올렛보다는 약간 더 야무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노제트도 보면은 더 약간 더 야무진 이런 느낌이 있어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져 있고요. 이거 12cm 불분에 들어져 있어서 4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굳혀지면은 더 동글동글해지는 것 같아요. 요 아이들 할인을 해서 10,000원에 할인을 해서 주십니다. 10,000원 합니다. 골든 글로우 금이에요. 가격 12,000원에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가 하나가 있고요. 노레나는 가격은 12,000원 하거든요. 요렇게 3두 노레나도 물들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들 12,000원에 자구가 여기 또 사이사이에서 엄청 나오네요. 여기도 나오고요. 노레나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12,000원 합니다. 마제스타도 할인을 해서 요 아이 30,000원에 해주셨는데요. 요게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이렇게 생얼이 이렇게 있고요. 생얼이 앞에 4개가 있고요. 뒤쪽으로 철화가 엮여져 있는 모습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 3만원에 할인을 해 주셨고요. 개마옥도 목둥이가 있는데요. 개마옥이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많이 묵어진 아이들 통통합니다. 키도 작으면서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이 아이들이 있고요. 미니 염자가 색감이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잖아요. 요 15cm 풀분에서 요 정도 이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 색감도 예쁘고 정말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어요. 요 아이들 크기가 이 정도 되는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주셨습니다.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패트리시아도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얼굴 예뻐요. 요 아이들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거 다 아시죠? 패트리시아가 가격 10,000원에 요 사두도 있고요. 이렇게 사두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두가 있는데 이렇게 다섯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패트리시아 가격 10,000원에 아유 너무너무 예쁩니다. 노제트 이렇게 예뻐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서 물들면 훨씬 더 예쁘겠죠. 니카가 가격은 10,000원에 요렇게 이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니카 많이 들어와져 있어서 요 아이들 이렇게 이제 많이 오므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니카가 자구가 나왔을까요? 요 아이들도 군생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자구들은 많이 달아줄 것 같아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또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아이들이죠. 펄빈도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12cm 풀분에 있는데요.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펄빈이 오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요 펄빈 물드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가격 10,000원에 있습니다. 휴밀리스가 20,000원에서 이제 특가를 해서 16,000원에 할인을 해 주셨죠. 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엄마 몸이 있으면 빙 둘러서 요 아이들 이렇게 있는 아이들 한 포트 남아져 있네요. 시그니처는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요 아이들 다 무거워진 아이들이죠. 두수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12cm 풀분에서 요 정도 있는데 요거는 동글동글하게 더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잎장이 이렇게 조금 긴 아이들도 물론 있는데요. 금이 섞여서 요 아이는 더 동글동글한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2cm 풀분에서 요 아이들 가격 20,000원에 있습니다. 노마드는 소개를 해드렸는데 있습니다. 6두나 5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12,000원에 색감은 이렇게 이보다 더 진하게 물이 들어갑니다. 소인제금도 가격은 5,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풍성한 아이들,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있고요. 핑크 플로라 요 아이들 핑크 플로라 두수는 조금씩은 달라요. 3두도 있고요. 10,000원 하거든요. 이렇게 2두도 있고요. 3두도 있고요. 4두도 있습니다. 요 아이들 핑크 플로라 가격은 10,000원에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작약이라는 아이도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2만원 합니다. 3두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꽃대나 아니면 자구도 같이 나와지는 것 같지요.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아레나스 자연군생인데요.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요렇게 자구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오, 요 목대 좀 보세요. 요렇게 아레나스라는 아이예요. 이런 모습으로 있는 아이가 가격 2만원에 있습니다. 산이와라는 아이도 많이 못 보던 아이 같아요. 약간은 요 아이도 미인 종류에 속하겠죠. 이렇게 있는 아이들 가격은 2만원에 있습니다. 피치 가든 금이라는 아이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있습니다. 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입장에 이렇게 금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거는 크게 3두니까 얼굴 크죠. 요거는 조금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서 얼굴이 좀 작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2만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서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